이지안 역을 연기하고 있는 염정아입니다. 오늘 마지막인데 마지막 같은 느낌이 안 들고 내일도 모레도 또 만나서 계속 촬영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저희 드라마 첫사랑을위하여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도 지난 한 4개월 넘게 이지안으로 지냈었던 시간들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류정석 역의 박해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길게 더운 여름을 잘 견뎌내고 찍었습니다. 촬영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은 반은 놀고 반은 일했다고 생각해도 될 만큼 너무너무 즐거운 촬영 현장이었는데요. 또 빨리 찍고 재밌게 찍은 만큼 시간이 후딱 가버렸네요. 벌써 끝나는 날이라 좀 많이 아쉽고 섭섭하기도 하고 허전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쁘고 되게 사랑스럽고 마음의 위안도 주고 그럴 수 있는 작품이 됐었을까 하는 마음이 있네요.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기억될 수 있는 작품이 되었으면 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효리 역을 맡은 최윤지입니다. 너무 행복했고요. 너무 행복했어서 또 조금 아쉽기도 하고 네, 슬프기도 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냥 다 너무 너무 좋은 분들하고 함께해서 정말 4개월이 꿈같이 지나가 버려서 너무 아쉬워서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. <laughs> 첫사랑을 위하여를 봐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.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드디어 첫사랑을 위하여 12부까지 다 찍었는데 또 내일 되면 또 청해에 가 있을 것 같고 막상 이렇게 되니까 또 되게 다들 너무 좋으신 분들과 촬영해서 너무 좋았고 아마 제 20대의 여름하면 생각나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라는, 저한테 그만큼 의미가 깊은 작품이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찍어서 감사합니다. 안녕.
저 오늘 마지막 촬영 잘 마쳤고요. 섭섭하네요. 뭐 늘 즐겁긴 했지만 특히 이번 현장은 모든 게 완벽한 스태프들, 우리 배우들 너무 즐겁게 찍었어요. 그래서 더위를 이길 만큼 너무 아쉽고 시청자 여러분 마지막까지 저희 드라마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전 개인적으로 너무 슬픕니다. 그래서 자연의 수적 이 냅킨을 몰래 훔쳐가려고 그랬는데 주셨어요. 집에 가져가려고요. 기념하려고. 안녕.
첫사랑을 위하여 태호를 보내줘야 되는데 스태프분들과 동료 배우분들을 보내기가 너무 싫습니다. 하지만 시청자분들이 드라마를 사랑해 주실 거고 저희 현장의 이 좋은 기운들이 고스란히 전달이 될 것으로 믿고 잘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문희역의 김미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 모처럼 정말 따뜻하고 행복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저희가 만들어낸 이 따뜻한 이야기가 여러분들한테 잘 전달이 돼서 우리 다 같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첫사랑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사랑합시다.
여정 역할을 맡았던 배우 오나라입니다. <laughs> 지안이와 정석이를 엄청 응원하셨던 분들께 갑자기 튀어나와서 고구마를 쪄드렸던 게 아닌가 싶어서 너무 죄송하고요. 하지만 오히려 여정이 때문에 지안이와 정석이가 더 사랑이 단단해지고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게 되는 중간에 매개체로 잘 미션을 수행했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너무너무 아름다운 커플 저도 응원하고요. 또 개인적으로 오나라로서는 이렇게 정말 멋진 팀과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오래도록 잊지 못할 2025년의 여름이 될 것 같아요. 여정이는 쿨하게 둘의 사랑을 이어주고 퇴장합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
정말 좋은 경치 좋은 곳을 많이 돌아다녔어요. 또 상주, 그다음에 강원도, 뭐 하동 뭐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공기도 맑고 음식도 너무 맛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있는 모든 전체 스태프들이 항상 웃고 평화로운 그 분위기에서 찍을 수 있어서 정말 내 인생 최고의 드라마의 분위기였습니다. 너무 행복하고 첫사랑을 위하여 사랑해 주세요. 정말 최고였습니다. 건강하세요.
이제 뭐 시작만 하면 바로 끝나는 것 같아서 시간들이 나이는 먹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시작하고 끝나는 거에 크게 막 이렇게 동요되고 이런 거는 어릴 때처럼 있지는 않은데 드라마하고 이게 또 사랑에 대한 이야기다 보니까 진짜 많은 시청자분들의 마음을 좀 건드려 주셨으면 좋겠고 누가 도닥여주는 느낌 받으셨으면 합니다. 저희 첫사랑을 위하여 드라마 분명히 그런 드라마고요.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무엇보다 사랑하려면 건강하셔야죠. 네.
아, 네. 올해 최악의 폭염 속에서 그래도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언제나 이 유 감독님 작품은 항상 웃음이 끊어지지 않아서 참 기분 좋고 좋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배우 양유진이고 이숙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이런 스토리가 있는 인물을 처음 맡아봤는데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정말 존경하던 선배님들과 함께 <laughs> 이렇게 장면을 맞춰본다는 게 믿기지 않아서 오늘도 마지막 촬영이라는 게 믿기지 않고 따뜻한 내용을 담은 그런 스토리의 한 조각이 돼서 표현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좋습니다.
제 교정기 때문에 많이 시청하기에 좀 힘드셨을 텐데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화이팅!
이제동 역할 맡은 조봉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소연 역 연기한 정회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동성 역할 맡았던 이태훈입니다.
저희 오늘 마지막 촬영 마쳤는데 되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되게 아쉽기도 하고 저희 이렇게 꽃도 다 이렇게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요. 지금 퇴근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
이제 농촌 배경의 드라마여가지고 이제 촬영하러 올 때마다 되게 좋은 공기 맡고 이제 감독님도 이제 되게 환하게 맞이해 주시고 정말 너무나 좋은 현장이었고
진짜 현장 너무너무 좋았어요.
정말 감사함밖에 없었어요. 정말 얻어가는 게 너무 많았고 정말 따뜻한 마음밖에 안 들었던 현장이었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힐링했습니다.
네, 진짜 힐링했어요.
힐링했습니다.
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때 나오는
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. 왜 저러는 걸까요?
네이버에 대세 여배우로 떴던데 걔 아닌 것 같아.
울지마, 울지마. 눈물 하나도 안 나는데.
이렇게 불안한 사진은 처음이다.
오케이, good.
와, 울지 마.
오늘지 마.
울지 마.
나 가기 싫어. 나 가기 싫어. 나 데리고 가. 이렇게 또 6년 있다 만나겠다. 나 못 간다. 나는 못 간다. 나는 안 간다. 못 가. 나는 못 가.
됐어. 아, 최고였어.
밥상 차려놓은 거 숟가락만 올렸을 뿐이고요. 40%로 끝내자!
감사합니다. 처음 받아서.
보고 싶어서 어떡해요. 집에 가면 심심해서 어떡해요.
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
그렇게 됐습니다.
가라니.
네, 좀 슬프네요. 눈물이 앞을 가리고요. 앞이 안 보입니다.
알겠습니다. 파이팅! 파이팅! 찍겠습니다. 하나 둘, 하나 둘. 감사합니다.